달성군은 칠월 이십사일 달성군 교육문화복지센터 내 조성된 달성어린이숲도서관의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달성어린이숲도서관은 지상 삼 층, 연면적 삼천이백구십구 제곱미터 규모로 책과 놀이, 상상력과 창의력, 체험과 교육이 유기적으로 어우러진 새로운 개념의 어린이 전문 도서관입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추경호 국회의원, 최재훈 달성군수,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을 비롯해 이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달성 글로벌 소녀 합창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관 선언과 퍼포먼스, 제막식, 그리고 도서관 투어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추경호 국회의원과 최재훈 군수는 지역 주민과 함께 도서관의 비전과 운영 방향을 공유하는 소통의 시간을 가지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부만 하는 어, 그런 곳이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오늘 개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중간에 저희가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우리 달성군은 어, 이 교육이 우리 지방 경쟁력을 키우는 가장 큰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 교육재단과 함께 지금 운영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해외 영어 캠프 그리고 도서관 프로그램 그리고 과학창의학교 등등 우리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 그리고 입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교육 프로그램들로 우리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그런 달성군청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늘 우리 교육청 군수로서 제가 역점 사업을 교육, 문화, 복지에 주안을 두고 제 군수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서관이 옛날에는 정말 책 들고 가서 조용히 정숙히 공부만 하는 어, 그런 곳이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지혜를 키우고 상상력을 키우고 꿈을 키우고 성장을 키우는 그런 곳입니다. 아까 우리 여기 일 층, 이 층, 삼 층이 키우고 틔우고 채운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우리 달성 어린이 숲 도서관이 바로 지혜의 숲, 어, 꿈의 숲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멋진 도서관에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어린이들 그리고 인근 지역의 어린이들까지 함께 에, 정말 꿈을 키워나가는 그리고 지혜를 키워나가는 그런 소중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도서관, 우리 어린이 여러분 일 년에 몇 번쯤 올 거예요?
아, 네. 어, 예, 한번 왔다가 하루에 두 번, 세 번 올 생각인 것 같아요. 이번 여름방학은 한 스무 권 책 읽어볼까요? 네, 모두 약속했습니다. 어머니 여러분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이 빛나고 교육으로 성공할 수 있는 달성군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어린이 숲 도서관에서 우리 아이들이 책을 만나고 상상력을 키우고 그리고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 그 우리 아이들이 바로 우리 달성의 내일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달성의 미래이고 우리 달성의 희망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추경호 국회의원님과 최재훈 군수님과 우리 달성군의회 모든 의원들은 우리 아이들의 손을 꼭 잡고 늘 함께 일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달성 어린이 숲 도서관은 앞으로 지역 아동의 창의성과 감성을 키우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